일단 왔습니다. 바로 배그 켤게요. 다시. 됐다. 배그야 빨리 켜져라. <laughs> 안전한 이동이 맞나요? <laughs>
차 안에서
어떻게 해, 나도.
지금 시켜?
토노.
하려?
진행시켜야 돼, 진행시켜야 돼.
오케이.
아까 전에 그 얘기 했는데 왜 진행시켰거든, 왜 나와?
아니 형, 아 30초 남았다 했잖아. 뭔 진행시켜야.
아니, 그게 아니라,
네 대가리 활성화부터 진행시켜.
아니, 지금 사용한다?
배그야.
음.
네 대가리부터 진행시켜.
됐다.
팀원이, 그 뭐냐, 나간 상태에서는 안 된대.
계속.
됐어, 이제 지게 하면 되겠지.
네.
들어왔습니다.
그럼 살리면 되겠지.
드디어.
됐다, 됐다, 됐다.
드디어 왔습니다.
안 되는 거였네, 어차피.
딩코스 대가리 활성화시켜.
아, 형.
안 되는 거였다고, 이 새끼야.
형, 혹시, 형, 내 지방에 다 가득 차가지고 저런 식으로 가득 차진 거임?
빙. 아니, 안 되는 거였다고, 이 새끼야.
일리 있어.
아니, 그럼 네가 너네가 그거 한번 해봐, 이 새끼야.
형 까는 거야.
너가 한번 하면 그거 내가 그 소리 들어도 상관이 없는데.
어,
일리
어,
없어.
일리오스.
<laughs>
어, G8.
깔깔깔깔깔깔깔깔.
아, 이럴 때 컴퓨터가.
<laughs>
네. 2, 2, 여기.
저기 사람도 없겠다. 총 한번 쏴봐야겠군요. 반동약교. 아니 씨발 에임 그만 내려가 좀. 정신 놓을 것 같아.
문자 말고.
아니 형, 에임선이 내려가.
안 떴는데? 아, 내 차례지, 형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예.
한 대 맞추자. <laughs>
아니, 왜 너도, 야, 씨. 너도 내 거 가져갈랬잖아, 이 새끼야.
아, 형, 안, 아, 어차피 안 갖고 갔잖아. 애초에 무조 치료했는데.
아니, 그럴려 했잖아. 야, 씨.
형 결과값이 안 가져갔잖아.
하려 했는데,
네가 전에도 그 얘기를 했잖아. 병신아.
아, 씨팔. <laughs>
30초.
병신아, 네가 한 말 잊지 마.
결국에 이겼잖아.
어,
이거랑 뭐가 달라, 형.
어, 이겼어. 족 같은 거.
넌 네 말이 네가 지켰다.
아, 성가탄데 왜 <clears throat> 성가탄 나야? 방금 있는
여기 지하실 있다.
아, 거기 내가 털었어요.
여기가 지하철 가장 많을걸요?
지하실을 왔다.
야, 무한 입고 개꿀인데?
뭐고?
가자.
무한성?
좀 머네요.
뭐, 무한의 계단?
최대한 그쪽 붙을게요, 그쪽으로.
인피니티?
아니 여기 말고 터세요 그냥 개인. 쌈 붙여서 세요.
누구 바로, 누가 바로 속도 아니야?
그쪽으로 가야겠다.
뭐, 오토바이 소리 들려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아지총
맞아가지고 가만히 있잖니.
정량 투입.
아, 하지 마라.
난 달린다.
아, 야, 미친.
이 새끼 손가락 광통됐어. 뭐하는 새끼야.
<laughs>
어디 나 손가락 재고 있었는데?
어, 누가 나 쏘는데?
아니, 그 얘야, 얘.
뒤에서?
옆이야, 옆에 얘.
뭔가 아군이야 저기 쏜 거임.
아니, 저기잖아, 그냥. 누구야, 그건 저기네, 그냥.
야, 이 새끼야. 어?
아니, 아니, 아, 멈추지도 않았는데, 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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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아니, 멈추지도 않았는데, 뭔.
뭐, 아무 말도 안 했어.
저는 아니, 근데 놀랐어.
왜 그래? 아무 말도 안 했어.
다 놀랐어.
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라 난 놀래서 그런 거야.
형, 아무 말도 안 했어? <laughs> 얘도 아무 말 안 할 거야.
나도 있어.
형, 술탄 들고 신나는 라이다.
난 문제야.
아, <laughs> 신나는
<laughs>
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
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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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
<clears throat> 아,
와, 야, 야, 벗어나자마자 또 있는데? 레드존이? 와, 누가 미포 궁, 누가 미포 2 두 번 쓰냐?
갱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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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포 말고 갱블.
아이, 미포 2 그거 있잖아. 그거 생각났었어, 난.
미포 2보단 이거 갱블 2 같은, 갱블 0 같은데.
아니, 그냥 그게 생각이 났었다고.
그러니까
뚜두
비슷한 건,
잠시만요.
등장. 뚜두 등장.
잠깐, 이거 우리 차 바꾸자.
어, 샤프다.
뚜두 등장. 뚜두, 뚜두, 뚜두.
그냥, 그냥 몬스터 아니냐, 그냥?
뚜,
포켓몬스터 아니야, 이 새끼야?
뚜, 뚜,
포켓몬스터 보드냐, 너?
뚜. 됐어. 1등 다 깬 천무.
미친.
그냥 포켓몬스터 두두였네.
아니요, 사실 딩코스 그냥 포켓몬이에요.
포켓몬?
왜 안 깨져 이거는? 있네? 아니구나.
거기 있어, 도도야?
아니, 나 자동차 타이어.
아니요, 형. 나 대가리만 보고 그거 저기 있다 했는데 도도 대가리였어.
<laughs>
아니, 그게 누가 쏘길래 도도가 쏘는 건가.
아니, 자동차 바퀴 터트린다고 저기 주변인 거 다.
그냥 저 번호표보다 도도 대가리가 보였다는 건 내가 저 대가리 쏘고 싶었다는 뜻이겠지.
아니, 아니, 진짜 도도한테 물어본 거였어, 나.
근데 차 두 대 가져가야지 왜 한 대 가져와?
아, 다 바퀴 터트렸는데.
개새끼야, 뭐? 갖고 와, 가서. 죽이지 않을까 가서 딩코스 갖고 와.
어,
도시야!
오케이. 탄약이 어느 정도 생겼고.
같이 가자.
까비.
근데?
여기 그거 없나?
길막할랬는데.
<laughs>
밀리안님 왜 아직도 일뚝이세요?
아, 이쪽이 없더래요?
너는 쟤네들 데리고 오는 게 낫겠지? 그래도?
여기 차 터트린 건가?
차 없어?
다 터트렸어요.
저기 보트.
저쪽에 저, 차 있긴 한데,
저 멀리 보트 하나 내려간다.
그래?
저 핑 쪽에 보트.
어,
근데 차부터 갖고 와야 되니까. 형이 저 차, 아,
근데 쏜다. 도망가자.
이쪽 조심해요, 이쪽. 보트 들어오겠다.
저기 주인이 있었나봐.
음.
언덕 위에도 있네.
바닷가에 한 명 있으니까 조심해.
뭔가 달려오는데? <laughs>
산에도 있어, 산에도. 님들아, 이거 어쩔 수 없어. 이거 한 대로 가야 돼. 내 실수긴 한데.
깜짝이야.
가자.
어우, 도도님 죽을 뻔했는데?
뭘 받는 거야? 괜찮아, 안 죽어. 딱 그 정도만 해, 난.
그 정도는 아닌 거고, 그 정도가 맞긴 한데, 근데 평소에, 아니, 그 정도 맡기라고 했잖아, 이 미친놈아.
뭐?
니가 운전해.
아, 알았어.
어. 나 라이딩 샷 정말 맞다고 했는데, 씨, 왜 쏘는 거야?
네?
맞아. 너 잘못 없어, 그래.
네?
쟤 잘못 없다.
야, 여기 아무도 잘못 없는 거다.
쟤 짜라.
증거인멸해.
크스야, 크스야, 크스야 싸도 이거 합법인 것 같은데?
안 돼. 무리야, 형, 무리야, 무리야, 무리야.
쐈어.
응. 가자. 이거 가야 돼.
왜?
아,
잠깐만,
네,
누가 근데? 아니, 나 왜? 나는
접습니다. 천만 잡고요. 됐어요.
아이, 왜.
사실 그냥 꼴보기 싫었어.
꼴보기 싫으면 그, 아니, 너네끼리 방송을 쳐요. 그냥 나 나가고.
아니, 싸우지 마, 좀. 아우, 진짜. 아, 뭐 실수 하나 가지고 또 그렇게 그거 하지 말고 또.
아, 얘 어제부터 그 짓거리해서 그래.
아이씨, 그래도 그냥.
아, 니가 니도 해.
아유, 음, 아우, 됐다.
지보 지가 실수 안 하겠다 노력했는 하겠다는데 처음 거 하는데 있겠냐?
아니,
믿음이 가야 믿음이지. 딴 것도 믿어줘야 해, 내가.
그 니가 니도 하라고.
한 번 줬는데.
아니, 게임에서, 어,
아, 싸운 게 아니라 저 새끼가 어제 안 하겠다 했는데 처지 또 한 거예요. 별개야.
몰라, 나 이런 거 보기 싫어. 그냥 알아서 해라.
아이고, 잠깐만, 도도님.
닥쳐 위선자야.
아, 위에 저,
나 너까지 더 욕하기 싫으니까 조용히 했어 그냥.
아이고, 도도님 죽었는데?
어차피 나 죽어도 상관없어.
일단 적 보긴 했는데 지나칠게요, 그냥. 어차피 멀리 있는 거라.
밀리안 뉴스 같은데.
잠깐만, 아니다. 아니요, 저거 멀리 있는 애 쏘고 있어요, 지금.
형 우리 봤어 형. 아니야 제가 되면 우리 봤어.
어,
기절, 기절, 기절.
한 명 기절.
톡? 바이트면 있어요.
킬. 아, 킬. 하나 더 어딘지 몰라요.
형 앞에 있다 앞에?
아하, 어, 두 명이었구나.
확인, 확인.
앞에 있다 했잖아. 차 떼어봐야 돼.
한 명만 보여가지고. 야, 왔다.
아
여기서 안 보이는 각이에요. 저희요.
대박 밀리안 조금 안 된다. 에, 우리 그냥 밀리안 안 돼, 안 돼. 거기 있으면 괜히 말려요 더.
악역이야?
망했다. 아.
이런 거
아, 그렇게 한지 해야겠는데. 아, 누가 타치면 처음 안 박았으면, 아, 끝까지 트롤링 다 하고 가네.
어우, 씨.
분노 하나 못 쳐내게서 뒤실수를 그냥 분노 만회하려 하는 거.
아,
저기 태자 그냥. 앞에.
아, 까비.
아,
나 가볼게.
형,
응. 왜?
그 미션 다 깼어?
어. 전체는 다는 아닌데, 그냥, 어차피,
그거 있잖아. 그 상자 얻는 거 있잖아. 그 어떻게 해야 돼?
어,
상자 얻는 거?
내가 황혼 쳐줄게.
아니 그니까 이거 일정 시간.
아니, 저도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서요. 그럼 저님은 안녕히 계세요. 네. 그러면은, 잠깐만. 아, 내가 나갔구나. 얍. 이러면 됐다. 그러면.